어렵다는 거랑 깊다는 거는 다르잖아요. 소재는 최대한 간단하게 하고 그 간단한 소재를 어떻게 디테일하게 파느냐에 따라서 깊이는 달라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케이.
되게 단순한 스토리처럼 여겨질 수도 있지만 그 디테일을 어떻게 파느냐에 공을 들였고,
아이씨! 저기요, 거기 혹시 헤어드라이기 있어요? 예? 아니 무슨 편의점에서. 거기 혹시 헤어드라이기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헤어드라이기요. 헤어 뭐?
여긴 다 엉망이다. 왜 사람들이 각도를 맞추지 않는 거지? 수평이 안 맞잖아. 수평!
수직 눈썹? 속난 레깅스.
너 내일 저녁은 나랑 먹기로 한 거다. 잊으면 안 돼.
노래방 가자. 아이유 모자, 나나 항공점퍼, 손예진 블라우스.
하늘아, 내일 같이 나랑 먹자.
어느 부분을 확대화시켜서 표현하는지를 많이 고민해서 생각한 것 같아요.
신기했어요. 내가 남이 되었을 때 사람들은 나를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나한테 다가와서 부끄럽다는 듯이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전 점점 부러움의 대상이 되어갔어요.
우리 함께 나이스핸드로 나가자.
조화로운 모습은 아름다운 모습.
세상 속에 사는 너를 찾아야 해.
아름다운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동물은 조절할 줄 모르는 짐승.
감정을 조절한다는 건 곧 인간답게 산다는 거야.
감정을 조절하는 것은 곧 인간답게 산다는 것.
조화로운 것은 아름다운 것. 조화로운 것은 아름다운 것. 조화로운 것은 아름다운 것.
반발을 위해서 그런 거라고. 비정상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으면 정상이 되려는 노력은 불필요한 거야. 다시 센터에 한번 들어온 사람은 영원히 센터가 집이고 영원히 센터 사람이 가족인 거야.
안녕하십니까. 연극 연출가 홍원지입니다. 저는 연극을 좋아합니다. 무궁무진한 공간에서 저만의 언어를 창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Started slow, like a tree grows out in the open.